안녕하십니까. 삼 주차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난 강의 녹음한 게 안 들려가지고 새로 녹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통신 삼 장 신호에 대한 내용인데, 일단 이 장에서는 데이터와 신호, 그 다음에 아날로그 신호, 데이, 디지털 신호, 채널 용량, 전송의 손실 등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날로그 데이터와 디지털 데이터인데, 데이터는 이제 아날로그 또는 디지털 형태일 수가 있죠. 그리고 아날로그 데이터는 이제 연속적인 값을 갖는 정보입니다. 목소리, 화상, 음향, 영상 등이 그렇죠. 디지털 데이터는 이산적인 값을 갖는 정보입니다. 컴퓨터 기억 장치에 따라 저장된 영, 일이 그렇죠. 영과 일. 그래서 모든 이제 기억 장치에 영과 일로 저장이 됩니다. 디지털 데이터는. 아날로그 데이터와 디지털 신호인데, 아날로그 신호와 디지털 신호. 데이터 통신에서는 데이터를 전자기 신호로 변환하여 전송 매체를 통해 전달을 합니다. 그 무선이든 유선이든 일단 전송이 나갈 때는 다 아날로그 신호로 가는데, 실질적으로 이 신호가 원래 가지고 있는 신호가 아날로그 신호인지 디지털 신호인지가 구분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아날로그 신호는 그 연속적인 파형이죠. 영을 이렇게 크로싱을 시킬 수는 있지만 연속적인 값이 변화에 됩니다. 이 말씀드리자면 이 미분 가능하다, 뭐 그런 개념이죠. 수학적으로는. 시간에 따라 이제 연속적으로 변하죠. <laughs> 디지털 신호는 이산적인 파입니다. 순간적으로 이렇게 변해요. 네, 순간적으로. 네. 주기적 신호와 비주기적 신호인데, 모든 신호는 주기적 신호와 비주기적 신호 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주기적인 신호는 이제 주기라는 어떤 그 주기적인 특징을 갖죠. 그래서 시간 내에 특정한 패턴이 다음 주기 동안 동일하게 반복되는 완성된 하나의 패턴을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이제 앞으로 이걸 사이클이라는 말로 하겠습니다. 비주기적 신호는 non-periodic signal이라서 주기가 없는 거죠. 시간이 지나는 동안 반복되는 사이클이나 패턴 없이 불규칙하게 변하는 신호입니다. 데이터 통신에서는 데이터를 전송하기 위해 주기적인 아날로그 신호를 사용하거나 비주기적인 디지털 신호를 사용합니다.
자, 이제 정현파는 단순한 아날로그 신호이며 복합 아날로그 신호는 여러 개의 정현파가 합해진 신호입니다. 정현파는 주기적인 아날로그 신호의 기본적인 형태. 그래서 이제 그 A는 진폭이고 F는 주파수, 파이는 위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신호의 그림을 보시면 A sin 이파이 에프티 플러스 파이입니다. 이 파이는 시작된 곳의 위상인데 여기가 영이니까 이 경우에, 이 그림의 경우에는 파이가 영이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주기인데 이거 F분의 일이죠. A가 이 크기의 값입니다. 그래서 이제 A가 진폭이에요. Amplitude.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높이. 진폭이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는데 주기는 같은 거죠. 위상도 같죠. 시작되는 위치가 영부터 시작됐으니까. 주파수와 주기인데 주파수는 주기의 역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기를 알면 그냥 주파수를 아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주기는 한 번 반복되는데 걸리는 시간을 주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쉽게 얘기하자면 신호가 한 사이클을 완성하는데 걸리는 시간. 주파수는 초당 반복되는 사이클의 수. 그래서 일 초당 몇 번 반복되는지. 이 경우에 일 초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반복됩니다. 아, 얘는 열두 번 반복되죠. 이 경우에 여섯 번 반복되니까 육 헤르츠, 열두 번 반복되니까 십이 헤르츠가 되겠죠. 위상은 시각 영 시에 대한 파형의 상대적 위치입니다. 위상은 각도나 라디안으로 측정이 되고, 어, 이렇게 여기가 영인데 여기는 위치가 지금 영도가 여기 있죠. 그럼 위상이, 어, 구십 도에서 시작되죠. 그래서 이제 서로 네 개가 다른 위상에서 출발을 합니다. 백팔십 도죠. 이백칠십 도 위상을 갖는 신호입니다. 어, 요 경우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A만. 이게 A가 삼이니까 진폭이 삼이고 일 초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반복됐으니까 주파수가 오입니다. 위상은 파이가 영이죠. 위상된 위치. 그래서 요 값을 가지고 사인파를 표현하면 요렇게 표현이 됩니다. 복합신호인데 이건 이제 주파수가 다른 신호가 정현파가 합쳐져 가지고 복합적인 어떤 신호를 사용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신호 자체가 복잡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얘를 분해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서 주파수 성분들을 분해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퓨리에 변환입니다.
신호의 주파수 성분을 나타내려면 퓨리에 해석을 이용하여 주파수 영역으로 표현을 해야 되고, 신호 주파수 영역의 모든 성분을 사용하여 표현한 것을 주파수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 이제 스펙트럼이란 말 자체가 주파수에 따라서 그 진폭의 크기를 보고 있는 걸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 이제 대역폭인데, 대역폭은 신호가 가지고 있는 주파수 성분들의 범위죠. 신호의 주파수 성분 중에 가장 높은 주파수 성분과 가장 낮은 주파수 성분의 차이, 이게 이제 대역폭이고, 주기적인 신호의 대역폭은 사천 헤르츠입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주기적인 신호의 대역폭이 이제 보통 사천 이렇게 돼요. 어. 그러면 이제 큰 신호가 오천이고 작은 신호가 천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오천에서 천을 빼면 사천이 되니까 대역폭이 사천입니다. 대역폭은 이제 다른 말로 bandwidth라고 많이 부르죠. Bandwidth. 유효 대역폭인데 effective bandwidth입니다. 사람 음성인 경우 삼백에서 삼천삼백 헤르츠 범위 밖에도 약간의 신호 성분이 존재하나 무시하고 무방할 경우 유효 대역폭을 삼천에서 삼천 헤르츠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송 매체의 대역폭인데 보통 전송 매체가 무한대의 대역폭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모든 주파수 성분을 통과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직접 얘기하는 거랑 전화 목소리가 다르죠. 전화로 갈 때는 특정한 대역폭 안에서 내, 제 목소리에 고주파 성분과 저주파 성분이 일부 잘려서 목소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전송 매체 대역폭이 신호의 스펙트럼과 일치하지 않으면 주파 성분의 일부를 잃어버립니다. 신호의 대역폭과 전송 매체 대역폭을 구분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디지털 신호인데 대부분의 디지털 신호는 비주기적이기 때문에 주기나 주파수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디지털 신호는 비트 간격이나 비트율을 사용하여 표현하는데, 비주기 신호는 주파수 성분에서 무한개의 주파수 성분을 더해줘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퓨리에 변환인데, 네. 일반적으로 무한개의 성분이 다 더해지죠. 근데 이제 그럴 수 없으니까 일부를 잘라서 쓰는데, 네. 이렇게 보시면 요 신호가 하나가 가요. 그럼 이 성분이 무한대까지 다 존재해요. 근데 이제 유한한 경우에는 주기적 신호에는 약간 유한계 어느 정도에서 다 끊어지는 그런 성분들이 있습니다.
자, 비트율인데, 비트율은 대부분의 디지털 신호는 비주기적이므로 주기나 주파수 성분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주기 대신에 비트 하나를 전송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의미하는 비트 간격을 사용을 하죠. 주파수 대신 일 초 동안 전송된 비트 수를 의미하는 비트율을 사용을 하고, 비트율은 팔 비피에스이고 비트 간격은 팔분의 일이니까 영 점 일이오 세컨드입니다. 이게 이제 일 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간다고 보시고 계시면 됩니다. 대역폭인데 <clears throat> 전송 매체를 통한 아날로그 신호를 전송할 때 헤르츠 단위로 표시되는 대역폭이 되게 중요하고, 전송 매체를 통해 디지털 신호를 전송하면 비피에스로 표시되는 비트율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아날로그는 bandwidth, 디지털 신호는 비피에스, bandwidth 헤르츠죠. 헤르츠와 bandwidth는 전송 매체의 동일한 성질을 가진 서로 다른 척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채널 용량인데 이제 전송 매체가 전송할 수 있는 최대 비트율이에요. 전송 매체 대역폭의 아날로그 대역폭은 헤르츠, 디지털 대역폭은 비피에스입니다. 신호 준위수가 이제 부호 방법인데 이의 n승이 L이죠. 그러면 N은 로그를 취하면 로그 이의 L이 돼서 이렇게 이제 비트수는 그 준위수에다가 로그 이를 취하면 됩니다. 채널의 품질을 잡음의 정도인데, 어, 잡음의 내성을 얼마나 갖는지 그거에 대한 얘기입니다. 무잡음 채널인 경우에 잡음이 없다고 가정한 거죠. 어, W는 채널의 대역폭, L은 신호 레벨 수고 C는 비피에스입니다. 그래서 나이키스트 비트율이라고 부르는데 무잡음 채널이죠. 채널 C. 이론적인 최대 전송률을 정의를 하는데 이더블유 로그 이의 L입니다. 예를 들면 이제 예제 볼까요? 어, L이 팔이고 전송 대역폭이 일 킬로헤르츠면 최대 전송률은 이더블유 로그 이의 L이니까 이 곱하기 천 곱하기 로그 이의 팔, 그래서 육 킬로비피에스가 됩니다. 잡음이 없다고 가정한 경우죠. 잡음이 있는 경우에는 예, C가 W 로그 이의 일 플러스 에스엔비입니다. 에스엔비는 이제 신호대 잡음비로 이 부분이 좀 들어갑니다. 에스엔알이라고도 하죠. 에스엔알, 에스엔알. 보통 에스엔비는 데시벨로 단위로 표시가 돼요. 그래서 에스엔비가 데시벨 단위로 로그 십의 에스엔이죠. 일반적으로 이제 데시벨로 표현됐을 경우 걔를 다시 원래 데시벨이 아닌 값으로 바꾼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줘야 되죠. 네. 예를 들면 전송 매체 에스엔비가 이십 디비로 주어진 경우 에스엔비는 백이 됩니다. 이십이면 에스엔비가 백이죠. 채널 용량을 향상시키는 방법은 대역폭을 늘리고 신호 크기를 크게 하고 잡음 크기를 작게 하면 됩니다. 통신에서 데시벨은 신호의 세기를 나타내는 단위로 흔히 사용을 합니다. 데시벨은 절대 단위가 아닌 상대 단위로 두 신호 전력의 세기비를 대수적으로 나타낸 건데, P가 일, 피원이 십 와트고 피투가 백 와트면 데시벨 값은, 어, 원분의 이면 십 디비가 됩니다. 십 디비, 십 데시벨이 됩니다. 데시벨은 전력 또는 전압이나 전류의 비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 이제 파워였고 전류는 이제 써줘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아무것도 안 붙여주면 전력의 비율이고, 어, 붙여주면 전류, 전압이 됩니다. 전송 손상인데 신호가 목적지로 전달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신호의 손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감쇄, 왜곡, 잡음인데, 감쇄, attenuation이라고 부르죠. 감쇄, 신호의 크기가 거리에 따라 그냥 작아지는 거죠. 네, 유선 매체는 신호의 세기가 거리에 따라 처음에는 급격하게 감소하다가 나중에 점차 원만해지게 감소하는데, 무선 매체는 그냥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죠. 원이 커지듯이 반비례하는 거죠. 그래서 L이 람다분의 사 파이 D의 제곱이 됩니다. 증폭기 앰플리파이어인데 아날로그 신호의 증폭, 잡음도 함께 증폭이 됩니다. 리피터, 디지털 신호의 재생, 비트 오류 발생을 합니다. 이게 원신호고 전송 매체를 통해 감쇄된 신호, 증폭을 합니다. 음, 이 경우에 이제 비트 오류도 발생할 수 있고 뭐 그렇다는 얘기죠. 신호 크기의 감쇄를 데시벨로 표현을 하는데 마이너스 십 디비다. 그러면 원래 신호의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일, 즉 십 퍼센트만 남았다는 뜻입니다. 십 디비다. 열 배로 커졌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전송 매체가 송신한 복합 신호인데 이렇게 세 개의 주파수를 가지고 한꺼번에 보냈죠. 근데 이제 전송 매체가 어떤 distortion이 생겨가지고 왜곡이 생겨서 이렇게 신호가 바뀌는 이런 왜곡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잡음은 신호를 전송하는 과정에서 발생하지, 발생하는데 원치 않는 신호죠. 없으면 좋죠. 이 잡음은 크게 이제 두 가지 볼 수 있어요. 열잡음, thermal noise. 전도체 내부의 전자들이 열에 의해 불규칙하게 움직이면서 나타나는 잡음. 모든 주파수 범위 내에 균일한 전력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어서 제거될 수가 없어요. White noise, 백색 잡음이라고 하죠. 케이티더블유. 볼츠만 상수에다가 온도에다 대역폭을 곱한 이 세 개를 곱한 값이 white noise죠. 상호 변조 잡음은 intermodulation noise. 동일한 전송 매체에서 서로 다른 주파수로 구성되는 신호들이 전송할 때 주파수의 합차 또는 배수에 해당하는 새로운 주파수가 만들어짐으로써 나타나는 잡음입니다. 통신 시스템의 선형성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발생을 합니다. 누화라고 crosstalking이죠. 서로 다른 채널의 전자기파가 영향을 줘서 발생하는 현상. 전화 통화 중에 다른 사람의 말이 약하게 들리는 혼선과 같은 현상입니다. 충격 잡음도 있죠. 예측할 수 없는 외부 요인, 번개, 기계적 충격 등에 의해 발생하는 돌발적인 잡음입니다. 순간적이지만 다른 잡음에 비해 상대적으로 크기가 크므로 데이터 전송 시 에러를 일으키는 중요한 원인이 되고, 디지털 전송에서는 다수의 비트가 집단적인 오류를 일으킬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전송 신호가 있는데 잡음이 있어요. 섞이고 나면 이런 신호가 되죠. 이 경우에 이제 여기 이런 신호들이 문제인데, 음, 원래 신호가 영인데 일이 되죠. 영, 일인데 영이 되고, 이런 잡음에 의해서 데이터가 손상되는 이런 모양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삼 주차 강의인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